자, 그러면은 이제 은유의 시학 41번째, 은유, 몸은유, 몸언어, 몸시의 10번째가 되겠습니다. 제가 이 은유의 시학을 정리하면서 갑자기 몸은유, 몸언어, 몸시 이 부분에 관심을 갖고 정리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10번에 이렇게 강의를 할 수 있도록 자료를 정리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가 생각했던 은유의 본질, 그 원천이 어디냐 하는 것을 이번 강좌를 통해서 그게 몸이고 몸 이미지고 몸 은유고 그것이 언어로 발전하고 그것이 추상적인 언어로 발전하고 철학이 되고 이런 측면에서 사실은 대단히 중요한 깨달음을 갖게 되었다 하는 생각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몸, 은유, 몸언어, 몸시가 과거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의인법이라든지 활유법이라든지 또는 이미지시라든지 또는 그와 다른 어떤 좀 목적성을 가진 예를 들어서 온몸의 시라든지 또는 여성 몸시라든지 이런 것들을 살펴보았습니다만은 마지막으로 다시 그렇다면은 이 체험주의, 소위 그 체험주의가 말하는 그런 측면에서 이 체험주의 철학의 핵심은 인간의 몸이다 라고 하는 이러한 명제와 어울리는 오늘날 최근의 몸시 읽기 이렇게 제목을 붙여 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의 이번 몸은유, 몸언어, 몸시의 마지막 마무리는 최근의 몸시 읽기 이렇게 해서 한번 간단히 정리를 좀 해 보겠습니다. 자, 몸은유, 몸시의 어제와 오늘. 자, 체험주의 철학의 핵심은 인간의 몸이다. 참으로 이게 놀라운 선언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체험주의에서는 우리가 그렇게 고상한 것으로 여기는 이성이니 가치니 본질이니 철학이니 하는 언어들이 이 몸과 무관한 어떤 신비로운 정신이나 영혼의 소산으로 아는데, 사실은 인간의 경험적 소산이며 그 경험이란 바로 감각을 지난 인간의 몸, 바로 신체의 접촉에서 느낀 이미지가 은유 과정을 거쳐서 언어가 되고, 그런 언어들이 계속 은유적으로 투사해서 추상적인 언어로 또는 철학적인 언어로 발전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누누이 지금까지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이 고전적인 이론들은 은유가 단순히 언어의 어떤 비유적으로 사용되는 언어적 기술의 일종으로 소위 그 수사적으로 이렇게 했지만은, 그러나 이 체험주의에서 은유는 단순히 언어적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몸 은유가 모든 언어의 출발이고 우리의 사고와 행위를 지배하는 매우 광범위한 인지작용이라고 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그 몸 은유의 원리를 일찍이 터득하고 이를 구체적인 언어 행위로 활용한 것이 바로 시인 것입니다. 따라서 필자가 은유의 시학을 정리하면서 주목하게 된 것이 이번 10번에 걸쳐 강의해온 이 몸은유, 몸언어, 몸시가 되겠습니다. 자, 몸은유, 몸시가 시도한 것은 고전 시기부터라고 했습니다. 가장 오래전부터 활용한 의인법, 화류법, 또 의물법 등을 고전 수사법의 하나로 알고 있지만은 이들이야말로 몸과 사물이 하나라는 그 일원론의 관점에서 사물을 노래한 이 몸 은유, 몸시의 모습입니다. 다음은 이미지즘이나 이미지 실론 중에서 특히 감각기관 이미지나 또 신체기관 이미지들은 이 몸은유, 몸시의 전형적인 형태가 되겠고, 최근에 페미니즘 시인들이 시도하는 여성 몸시도 비록 페미니즘이라는 이념적인 목적의식은 있지만 몸은유, 몸시의 한 형식임이 틀림없다고 봐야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최근 몸철학이나 또 체험주의 철학을 이해했거나 적어도 몸과 마음 또는 정신과 물질 등으로 세계를 분리하고 차별하는 이성중심주의를 거부하고 나와 타자를 융합하고 화해하려는 소위 일원론적 또는 그 유기적 관점에서 이 몸의 문제를 시 주제로 삼은 최근 몸문의 몸시의 어떤 그 시 작품들은 뭐 어떤 것이 있을까? 그래서 저는 그 몇 사람들의 이 몸시 작품들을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최근 그 몸시로 주목받는 시인으로서는 그래서 김지하, 정진규, 김기택, 최호기 이런 사람도 있고, 또 필자도 사실은 몸시 또는 이런 것에 또는 생태주의시 이런 것에 관심을 많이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그 중에 정진규는 이 1994년에 연작시집 이 몸시라는 시집을 발표해서 더욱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그는 정신과 육체, 시간과 영원이 합일된 세계가 몸이며 이런 몸의 총체성을 추구하는 것이 바로 시라는 입장이었습니다. 자, 몸에 대해서 이경철 평론가는 그 온몸의 시학 우주적 서정에서 나의 안과 밖, 마음과 신체는 심신, 정신과 물질이 만나는 곳이 몸이다. 나와 우주가 만나는 곳이 몸이고 사물의 안과 밖이 만나는 곳이 몸이다. 또 현실과 꿈이 만나는 것이 바로 몸이다. 그러니까 몸이란 막 그런 것이 몸의 구체적인 실체라는 말을 한 일이 있습니다. 자, 몸은 안과 밖이 만나는 구체적 공간이며 나와 세계가 소통하는 접점이라는 데서 역시 이 체험주의 입장에서 다가서는 이론이 되겠는데, 이 정진규 시인에게서 몸은 그보다 한 단계 더 나아가서 몸은 세계 자체이며 살아있는 유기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수많은 세포로 구성되었고 우주가 수많은 별들로 되어 있고 모든 물질이 예를 들어서 원자로 구성되어 있고 따지고 보면 인간도 소우주고 그리고 큰 우주는 대우주고 모든 생명체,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 보면 전 세계가 하나의 유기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리고 사물마다 다 각각의 유기체다. 따라서 이는 생태주의적 발상에 가까운 것이며 사람과 자연 만물은 우주의 일원으로서 한 생명체이며 그 질서에 따라 성장한다는 나와 너, 마음과 물질의 이분법이 지배하는 기계론적 세계관, 그런 것이 아니라 그 이전에 보다 원초적인 그 물활론적, 그 애니미즘적인 그런 세계관일 수 있습니다. 자, 그런 측면에서 먼저 그 몸시 36 정진규의 속에 이런 제목이 있으면 물속엔 꽃의 두근거림이 있다, 이런 시인데요. 한번 좀 이것을 읽어보겠습니다. 기억나지 않지만 물속엔 깨끗한 꽃의 두근거림이 있다고 누군가가 말했다. 이른 새벽에 안개를 헤치고 가서 풀밭을 한참 걸어가서 물가에 당도하여서 젖은 발로 그걸 보고 들었다고.
그 다음 그는 다시 말했다. 햇살이 그의 따뜻한 혀로 이슬을 핥기 시작한 바로 그때쯤 마침내 물속에서 솟아오는 꽃을 두고 오, 물이 알을 낳았다고. 그러니까 꽃은 알이다. 그러니까 물은 자궁이다. 두근거림이란 회임한 내 아내의 배에 귀를 대고 내가 듣던 바로 그런 소리다. 내게도 그런 날이 있었다. 상처를 핥아다오. 물속에 두근거림아. 막 이런 시입니다. 자, 이 시에서 이 물과 꽃과 햇살 등 각기 그 자연물들입니다. 광물도 있고 식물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정진규의 입장에서는 물과 꽃과 햇살 등 각각 인간과 동일한 유기체로서의 몸의 역할을 한다는 것을 이 시에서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그들도 서로 접촉해서 물이 꽃을 만나든 태양을 만나든 햇살을 만나든 이렇게 접촉해서 인간처럼 생명을 잉태하고 출산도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물에서 꽃이 태어났으니 뿔은 인간의 자궁과 똑같은 거 아니냐. 자, 꽃은 새로운 생명체인 알이 된다. 그럼 꽃은 뭐냐? 마치 자궁에서 태어난 또는 어떤 동물이 알보에서 태어난 알과 같은, 그래서 알이다. 예. 자, 그런데 이 탄생의 순간은 햇살에 그의 따뜻한 혀로 이슬을 핥기 시작한 바로 그때가 된다라고 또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햇살도 따지고 보면 하나의 유기체입니다. 그래서 그 따뜻한 혀로 이슬을 핥을 수가 있습니다. 바로 태양의 조력이 함께한다는 말인데요. 자, 이런 그 경이로움의 경청은 아내가 임신을 했을 때에 배에다가 귀를 대고 듣던 그런 두근거림과 같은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만물의 생성이나 인간의 생성이 모두 이 경이로운 두근거림이다. 왜? 그것은 인간의 몸처럼 서로 부딪히고 접촉하고 그래서 새로운 생명체를 탄생하니까. 자, 이런 세계를 추구하면서 쓴 것이 바로 정진규의 몸시의 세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거기다가 또 이런 얘기까지 합니다. 그러니까 자연물만 그러면은 이러한 그 몸이냐 또는 그 어떤 인간과 같은 생명체냐, 이런 시를 또 그는 썼습니다. 율려집 38의 늦가을이라는 곳에 이렇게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울음 살결, 소리 살결, 슬픔의 소리태가 소리 없이 둥글게 돈다. 많이 느려졌다. 여름내 징한 채로 울고 울던 울음으로 달아진 살결. 그래도 가을 살결엔 햇살꼬리가 남아 돈다. 세상의 슬픔도 끝자락에선 빛으로 머무는 걸 본다. 쉽게 놓지 않는다. 둥글다 달아진 징바닥 하나로 둥글게 남은 내 가슴 아무래도 많이 얇다. 얇아서 깊이가 보이기 시작한다. 좀 춥다. 허리 꺾인 연꽃 줄기들 늦도록 방죽을 떠나지 못한다. 자, 여기서 아주 그 도전적인 출발이 있습니다. 울음 살결, 소리 살결, 슬픔의 소리태, 소리 없이 둥글게 돈다. 많이 느껴진다. 또 징한 채로 울고 있던 울음으로 달아진 또 살결. 그의 몸시는 울음에도 소리에도 징에도 가을에도 살결이 있고 몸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살결이 있어요. 울음 살결, 소리 살결. 그러니까 울음에도 살결이 있고 소리에도 살결이 있고 징소리에도 살결이 있어요. 살결이 있으니까 그건 몸이에요. 자, 이러한 과정입니다. 그래서 가을은 울음으로 달아진 살결, 거기에 얇게 둥글게 퍼지는 징소리의 파동은 더 늦가을의 가슴을 많이 얇다, 얇아서 깊게 보이기 시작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가을에도 살결이 있고 여름에도 살결이 있고 울음에도 살결이 있고 소리에도 살결이 있고, 그러면 이 세상 모든 것들이 다, 모든 사물들이 물건만이 아니라 추상적인 세계마저도 다 내 살결이 있고 몸이 있다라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은 한 몸이다 또는 몸이다, 유기체다, 막 이런 그 결론에 도달하는 것이 바로 정진규 씨의 몸시가 추구하는 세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한편 그 정진규와 달리 채호기 시인은 오늘의 문명이 그 황홀한 영상 이미지들을 앞세워서 이 폭력을 휘두르고 있는데도 뭐 속수무책일 수밖에 없는 인간, 현실 앞에서 인간의 무력한 이 상실감을 인정하지만 그래도 시인이 할 수 있는 그 마지막 재산, 그게 뭐냐? 그 길은 시적 수사나 기교가 아니라, 네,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그 마지막 재산이 뭐냐? 그것은 다름이 아닌 순수한 알몸의 교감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그 가짜 이미지가 판을 치고 정말 그 은유가 판을 치는 이 세상에서 그래도 마지막 진짜 이미지, 진짜 은유가 뭐냐? 그건 바로 알몸 이미지고 알몸 그 은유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 그래서 그는 이런 시를 씁니다. 그러니까 나란 어떤 존재냐? 그 몸을 가진 나, 제옥의 그 하찮은 나라는 그 시가 이렇게 내용이 되어 있습니다. 움직이지도 못합니다. 겨우 손발 버둥거릴 뿐 내가 뱉어낼 수 있는 건 비명이거나 어둠에 짓눌린 울음뿐입니다. 그러나 들판이 거칠수록 작은 들꽃이 아름답듯 그대 손끝 닿아도 울음 그칩니다. 그대 손바닥 내 몸에 닿아 세상 모르게 깊은 잠 잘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 그대에게 드릴 수 있는 것은 오직 세상 모르는 내 몸뿐입니다. 자, 이 문명 속에서 움직이지 못하겠어요. 인간은 손발만 버둥거려요. 그러나 내가 뱉어낼 수 있는 건 그래서 비명이거나 짓눌린 울음밖에 없는데, 근데 내가 내놓을 수 있는 게 뭐냐? 또 정말 우리들에게 경이로운 것이 뭐냐? 그대 손끝 닿아도 울음, 그대 손끝만 닿아도 그대 손바닥 내 몸에 다 세상 모르게 깊은 잠도 잘 수 있다는 것이죠. 평화를 누릴 수가 있어. 그러니 나 그대에게 드릴 수 있는 것은 오직 세상 모르는 내 몸뚱이밖에 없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 문명 속에서 또는 이 문명이 만들어낸 이런 그 숱한 그런 그 이미지 속에서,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것들에 의해서 완전히 지금 그 내 자신의 인간의 그 정체성을 상실하고 있는 상태지만, 그래도 마지막 내가 내놓을 수 있는 것이 뭐냐? 몸이다 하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물질 문명이나 그런 세계에서 몸은 하찮은 것 같지만, 그러나 몸은 하찮은 것 같지만 가장 진실한 것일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이 채호기 시인의 그런 몸시의 모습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그 1990년대에 늘 푸른 강물이듯이라고 하는 연작시 60여 편을 그냥 강물과 대지와 하늘과 그리고 기후 이런 것들이 어울려져서 새롭게 복원되는 그런 그 생명의 세계를 꿈꾸면서 시를 쓰면서, 또 하나 제가 시를 쓰면서 내 시에 내 시가 추구하고자 하는 세계가 뭐냐? 그것은 바로 시는 원죄 이후 이성과 물질과 욕망의 악순환 속에 상실된 이 실낙원의 인간 현실에서 이 복낙원의 길을 묻는 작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 인간은 에덴에서 추방되었나? 그것은 바로 이성을 상징하는 그 선악과를 먹었기 때문입니다. 그 선악과 이전의 에덴은 신과 인간과 자연의 구별이 없었고 대결이 없었고 분열이 없는 하나의 완벽한 낙원이었습니다. 문제는 이 선악과라고 하는 이성 중심주의가 중심이 되면서 신과 인간, 자연이 분열되고 남녀가 분열되고 마음과 몸이 분열되고, 이성과 정신 또는 정신과 육체가 분열되는 이 대결의 세계, 그것은 마지막 죽음의 역사가 시작된 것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따라서 시의 길 그리고 구원의 길은 바로 다시 그 복낙원 에덴으로 가는 길인데, 그럼 에덴으로 가는 길이 뭐냐? 그것은 너와 나, 주체와 타자, 그리고 인간과 신과 자연이 그 분열을 넘어서 모두가 한 몸이 되는 것. 따라서 저의 시는 인간과 자연만 한 몸이 아니라 인간과 자연 그리고 영적인 하나님, 즉 신과도 한 몸이 되는, 그래서 우리들에게는 모두가 하나가 되는 그런 시의 세계. 그래서 저는 그것을 에덴의 시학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것은 제가 좋아하는 몸시의 또 모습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저는 그때 시에서 그 서로 어울림, 같이 어울림을 몸과 몸이 어울리듯이 함께 어울리는 시. 그래서 저는 늘 푸른 강물이듯이 22번째 시에서 막 이런 구절을 한번 써보았습니다. 늘 푸른 강물이듯이 나는 당신의 목덜미를 잡고 당신은 내 외로움의 등줄기를 잡고 할딱거리는 대낮의 정사처럼 엉클어지는 운명이게 하소서. 바다는 강물의 발목을 잡고 강물은 청산의 겨드랑을 잡고 청산은 하늘의 목줄을 잡고 해적선 노예들의 족쇄처럼 화인 맞은 엉덩이의 문신처럼 나는 당신의 폭력이 되고 당신은 나의 눈물이 되고 빙글빙글 돌아가는 물레방아 호이호이 날아가는 서역 구말리. 시를 왜 쓰는가? 시의 목표는 무엇인가? 과학처럼 이성처럼 구별하고 차별하고 서열화하는 것인가? 아니다. 분열에서 통합으로, 차별에서 평등으로, 외로움에서 어우러짐으로, 그래서 주체와 타자, 너와 나의 경계를 넘어 마침내 함께 하늘로 오르는 것이다. 내가 일찍이 그 진리를 알아차린 것이 바로 내 몸이고 내 시학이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따라서 몸은 각 기관이 나눠져 각각 그 역할이 다릅니다. 그러나 모두가 유기적으로 얽혀져 하나를 이룹니다. 강물과 대지와 하늘이 엉클어지듯이 나는 당신의 목덜미를 잡고 당신은 내 외로움의 등줄기를 잡고 정사처럼 엉클어지는 것이다. 바다는 강물의 발목을 잡고 또 강물은 청산의 겨드랑을 잡고 청산은 하늘의 목줄을 잡고 엉클어지는 것이다. 그래야 마침내 호이호이 서역 구말리 저 멀리 낙원의 세계에 이르는 것이다. 자, 우리는 이 몸으로 와서 세상과 만나 그리고 몸으로 소통하다가 몸을 세상에 투사하여 의미를 만들고 마음을 만들고 몸과 마음이 합하여 언어를 만들고 이론을 만들고 문명을 만들고 철학을 만들어 더욱 밝은 세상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따라서 몸과 마음은 하나이고 모든 삶의 원천은 바로 이 신비로운 몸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도 몸과 마음이 별개라는 이 정신우율주의를 끝내 고집하는 한 세상은 그 이분법의 악순환에서 분열과 차별과 증오와 투쟁과 살육이라는 원죄의 굴레를 벗어나지 못할 것입니다. 몸과 마음이 하나인 세계, 아니 마음도 몸에서 출발한 은유라는 사실을 알고서야 에덴 동산을 회복하는 복락원의 역사를 새로 쓸 수 있을 것이라는 것이 바로 몸은유, 몸언어, 몸시가 추구하는 마지막 세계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전 10번에 걸쳐서 이 몸 은유, 몸 언어, 몸시에 관한 여러 가지 것들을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 이 몸은유, 몸시와 함께 제 강의에 참여해 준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면서 이 기회에 다시 한번 우리 몸의 소중함, 그리고 몸의 은유, 몸 언어, 몸의 이미지를 다시 생각하면서 우리들의 시학을 다시 정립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 간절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